자기야, 응, 뭐해? 나? 나 그냥 음악 듣고 있었지. 응, 자기야, 목소리가 왜 이래? 어디 아파? 감기? 아휴, 병원은? 병원 갔다 왔어? 갔다 왔어? 아휴, 알았어. 자기야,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봐. 아휴, 아휴. 자기야, 문 열어봐. 응, 자기야. 아휴, 많이 아파? 아니, 뛰어왔지. 응. 얼른 누워, 얼른 누워. 일단 여기 누워. 아이고, 이불 덮고. 아이고, 괜찮아? 응. 아, 자기야, 잠깐만 있어봐. 응, 자기야, 잠깐 주방 좀 빌릴게. 일단은, 음, 야채죽 만들어 볼까? 재료가, 음, 자기야, 일어나봐. 음, 자기야, 내가, 음, 그냥 일단 자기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간단히 만들었거든? 음, 일단 이거라도 먹고, 음, 기운 차리자. 아, 잠깐만. 호 불어줘야 되겠다. 뜨겁잖아. 음, 알맞게 익었는 것 같아. 아, 어때? 음, 먹을만해? 아휴, 다행이다. 음, 아니, 자기 많이 아픈데 내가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. 음, 엄마가 사실은 엄마가 쓰레기 버리고 나가라고 했는데 그것도 팽개치고 자기한테 달려왔어. 응? 엄마 화 안 나냐고? 아, 괜찮아. 지금 쓰레기가 문제야? 지금 자기가 아프다는데 쓰레기가 문제야? 나중에, 그건 나중에 내가 버리면 되고. 지금 자기 걱정다니, 걱정되니까. 음. 에휴, 이거 다 먹고, 음, 좀 누워봐. 아이고. 일단은, 음, 이마 좀 잠깐 대볼게. 아휴, 열이 뜨겁잖아. 어떡하지? 이 시간에 병원도 잘 안 열 텐데. 안 되겠다. 자기야, 내가 안아줄게. 일로 와봐. 아휴, 괜찮아? 응, 괜찮아? 아이고, 음, 자기야, 좀 자. 응. 감기 옮으면 뭐 어때? 괜찮아. 지금 자기가 아픈 게 중요하지. 내가 아픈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나도 약 먹으면 나을 거야. 괜찮아. 나보다 자기 걱정했지. 응. 에휴, 이거. 자기야, 그러면 푹 자. 응, 나 가볼게. 음. 아이고. 어, 어, 지금 몇 시지? 어, 아홉 시가 넘었네. 아, 아, 머리야. 아, 너 왜 이러지? 아, 전화 오네.
여보세요? 음, 자기야. 음, 아, 목소리? 아, 아니야, 어디 안 아파. 괜찮아. 음, 아, 감기 옮은 거 아니냐고? 응, 나도 모르겠어. 지금 너무 아파서. 방금 일어났어, 자기야. 어. 아니야, 괜찮아. 응, 괜찮아. 어, 약 먹으면 괜찮아. 좀 한숨 자면 괜찮을 거야. 그나저나 자기 오늘 컨디션 어때? 괜찮아? 음, 괜찮아. 다행이다. 음, 간호한 보람이 있다. 그래도 자기가 나아서 다행이야. 음, 아니, 아니, 오지 마. 괜찮아. 음, 엄마 집에 있어서 엄마가 약 사러 나가셨어. 음, 자기야 걱정 마. 음, 알겠어. 음, 자기야 나 너무 졸려. 음, 약 먹어서 그런가 약 기운 때문에 그런가 너무 졸리다. 알겠어. 응, 고마워. 응, 나도 사랑해. 응, 끊어. 음.